자, 129쪽에 질문.
904
너 뭐라고?
904 908
좀 똑게 얘기해봐. 못 알아듣겠어. 뭐라고?
904 908.
4번, 8번이랑 3번이랑 3번, 4번, 8번 또
3번이요.
2번, 9번이요.
몇 번, 몇 번?
2번, 9번.
2번, 9번. 2, 3, 4, 8, 9. 그만할게요. 자, 902번 봅시다. 한근이 1일 때 요자연수 A, B를 구해주세요. 한근이 1이니까 대입할 수 있겠네요. 그죠? 맞아.
200 맞죠?
네, 902번.
네.
1을 한번 대입을 해봅시다. 대입하면 지난번 WT 마지막 문제가 나올 거예요. 자, AB-2A-B 나올 것 같은데 맞나 보세요. X에 1 나면 이거 되는 거 맞나? 맞죠? 저번에 마지막에 풀어줬을 때 내가 뭐 얘기했었냐면 부정방정식 얘기했었어. 어거지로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자연수 정수 조건 있으면 거기에다 넣어가지고 맞춰보는 문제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로 일단 얘네 둘을 묶어. 그럼 뭘로 묶이냐면 B-2라고 묶여. 맞아. 근데 이게 인수분해가 마저 되려면 마이너스 한 다음에 B-2가 필요할 거 아니야. 맞아. 이걸 어거지로 그냥 넣어버리는 거야. 오케이? 그럼 B-2라는 공통인수가 있으니까 인수분해가 되겠지. 그냥 억지로 넣어버려요. 그러고 나서 한번 봐봐. 내가 이걸 억지로 만들면서 원래 상수 없었는데 상수 얼마 만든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니까 얼마 만들어 놓은 거야 여기다가? 2 넣은 거지. 플러스 2 넣어 놓은 거잖아. 그지? 근데 얘만 넣으면 안 되고 얘도 같이 넣으면 되는 거잖아. 우변에다가. 그래서 얼마를 더해 놓는다? 2를 더해 놓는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인수분해를 위해서 이렇게 어거지로 만들어주는 거야. 필요한 거예요. 알겠지? 자, 이렇게 했어. 그럼 b-2가 공통인수니까 묶어가지고 a-1과 b-2다. 이런 식으로 묶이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따라해보세요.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쌤, 갑자기 죄송한데, 그 주말 말고 아침, 그 월요일 아침 빨리 일어나세요.
아침?
아침이 아니지.
나 여기 사는 사람이 아니라서 <laughs> 아침에 오면 나이가 없어.
아침이 아니, 뭐라 해야지.
학교 끝나고 일찍? 월요일?
언니 오빠들 수업할 때 스타실에서 보는데.
그래, 저번에 다 맞았으니까 그렇게 하십시오, 조용히.
감사합니다.
또. 와, 주말에 보고 싶다 얘들아. 알겠지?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까지 됐으면 A랑 B가 자연수라고 돼 있는 거 확인. 맞아요? 자연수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친구는 최소가 0이야. 얘는 최소가 마일이야. 그럼 음수 음수 곱해서 양수 되는 가능성은 없겠지. 그치? 얘가 음수가 될 수 없어요. A-1은. 그치? 그러니까 얘도 양수, 얘도 양수다. 그때 2다 라고만 생각을 할 거야. 그럼 얘들아, 뭐랑 뭐랑 곱해야 2가 되냐? 자연수 중에 1, 2잖아.
1, 2.
그치? 그래서 얘가 1이 되고 얘가 2가 될 때, 혹은 얘가 2고 얘가 1일 때 곱해가지고 2가 되겠죠. 오케이?
답 3 맞나요?
별로 한번 해보자. 요게 1 되려면 A가 얼마? 2고요. 요게 2 되려면 B가 얼마? 4네요.
아,
그 다음 요게 2 되려면 A가 얼마고? 3이고. 요게 1이 되려면 B가 3이네요. 자, 이때도 더하면 얼마고 이때도 더하면 똑같이 얼마네요. 그죠? 아, 6이네요. 그래서 A 플 B는 6이다.
선생님, 저기 두 경우가 같은 거 있죠? 그거 그거 1, 2, 아, 그쵸.
두 경우가 같다? 경우가 같은 건 아닌데 합이 같은 거지.
합의 같다.
예.
그거 이 문제에서 노린 거예요? 아니면 규칙인 거예요?
노린 거야. 왜냐하면 값을 구하시오라고 해서 하나만 갖다가 놓은 거잖아. 그치? 근데 이게 가끔 웬만하면 A, B로 뜨도록 해주거든? 얘네 계속 L로 나오도록. 근데 이렇게 뜨면은 합이 달라져요.
네.
여기서는 그냥 이거 계속 맞으니까 아 그러면은 순서상 다 구하라고 하느니 둘 다 합 똑같은 거 확인하게끔 해가지고 이렇게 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야.
네.
야, 이런 출제자 의도까지. 자, 903번. 자, 2차 방정식 요 친구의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하자. 이야, 이거 어려운 거지. 이거 푼 사람 어떻게 했어?
그냥 대충 대충
<laughs> 잘 적어놔. 또 푼 사람 없어? 이건 전멸할 만한 문제라서 사실. 승규 설명해볼래?
아니, 저
2배 이벤트 설명하면 내가 상품 2배로 줄게.
아,
아, 말어. <laughs> 자, 2차 방정식 두 근 알파 베타라고 한대요. 자, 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2는 0이다. 얘들아, 이거 인수분해 되냐 안 되냐? 안 되지?
음,
그럼 알파가 얼마다 베타가 얼마다라고 이쁘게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 괜히 근의 공식 같은 거 때려가지고 근 구할 생각하지 마. 더러우니까.
근이 더러워 지금. 알겠지? 응, 구하지 마 그럴 때는. 자, 그래서 그냥 요 친구의 근이 알파 아니면 베타야 라고만 그냥 써놓고 말아. 알겠지? 써놓고 그걸 구할 게 아니면 이제 뭐만 쓰면 되냐면 근이니까 뭐 할 수 있다? 대입할 수 있다만 사용할 거야 여기다가. 알겠지? 일단 이렇게까지만. 자, 여기서 자, fn이요. 갑자기 약속을 하기 시작했어. 알파의 n제곱 더하기 베타의 n제곱이라고 표현을 하겠대. 이게 뭐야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쓰겠다는 얘기야. 내가 n 자리에다 1 넣으면 알파의 1 더 1제곱 더하기 베타 1제곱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냥 그런 약속이야, 약속. 알겠지? 쫄지 마. 이런 거 보면서 못하겠어 이러지 말라고 하는 거야 그냥. 자, 뭐라고 써있나 보자. 요렇게 돼 있을 때 fn 플러스 2랑 뭐 더해달래? 3 f 얼마래? 얼마래?
N 플러스
n 플러스 1? 이렇게 돼 있대. 요거 구하래, 요거. 맞아. 그러면 fn 플러스 2란 얘기는 여기 n 자리에다 뭐 집어넣으란 얘기잖아. n 플러스 2 집어넣으란 얘기잖아. 맞아? 그래서 그대로 써볼게. 써봐, 너는. 써봐.
저렇게 풀다가 안 나와서
자, 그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야. fn 플러스 1도 n 자리에다 n 플러스 1 넣어주세요잖아. 근데 뭐를 곁들임? 3을 곁들임. 그죠? 3 곱해놓으면 됩니다. 더하기 3 알파 n 플러스 1 이거 괄호 쳐놓을까? 더하기 베타 n 플러스 1제곱. 자, 내가 아까 문제 처음 얘기할 때 근 구하지 말고 이거 뭘로만 써먹을 거라고 했어? 근이니까 뭐 할 수 있다? 대입할 수 있다로만 써먹을 거라고 얘기했잖아, 그치? 그럼 알파 대입한 거 봐봐. 알파 제곱 더하기 3알파 마이너스 2가 얼마야? 0이야. 맞아. 또 베타도 마찬가지. 베타 제곱 더하기 3베타 마이너스 2는 0이야. 이거 사용할 거라니까. 그럼 봐봐. 지금 알파가 하나의 식에 들어가 있을 때 무슨 관계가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알파끼리만 볼 생각을 해야 돼. 오케이? 그래서 3을 전개한 다음에 알파끼리만 먼저 넣을게. 알파 n 플러스 2제곱이랑 3 하고서 알파 n 플러스 1제곱이랑. 오케이? 그 다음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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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는 거야. 또 이 베타 n 플러스 2제곱 더하기 3 곱하기 베타 n 플러스 1제곱. 자, 이제 뭐가 좀 보이셔야 돼요. 요거랑 요거랑 0만 지워서 보는 거야.
쌤, 이거 나중에 막 학교 시험에서 서술형으로 쓸 때 알파 A처럼 쓰면은 그냥 틀렸다예요.
응? 응. 응. 구분 잘 해줘야 돼.
네.
A고요. 알파예요.
그 저거 베타는 그
B고요. 베타예요.
저거 붙이면 안 돼요.
붙여도 돼요. 근데 정말 알아볼 수 뭐랄까.
꼬리가 길면은
꼬리 길게 하는 것도 일부러 B랑 구분 지으려고 다 이러는 거거든. 막 멋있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구분 지으려고 하는 거야. 이상하게 쓰려고 하는 거야, 일부러. 그러니까 너네도 뭔가 너네만의 이상한 표기법이 있어야 해요.
아.
아무튼 나 지금 얘를 표현해야 되는 거거든. 그래서 째로 얘를 만들어 볼 거야. 어떻게 만들게?
알파 n제곱.
맞아. 알파의 n제곱을 양변에 곱해줄 거예요.
네.
응?
네 번째 거 다시 해주시면 안 돼요?
네 번째 거가 어디야? 요거?
네.
그러니까 요거에서 이걸로?
세 번째 거에서 네 번째 거. 네.
그냥 3이 여기 항 두 개 있잖아. 얘네한테 전개된 거야. 3 곱하기 요거랑 3 곱하기 요거.
네.
그러고 순서만 바꾼 겁니다. 얘 뒤에 얘가 올 수 있게 그냥 순서 바꾼 거고, 얘랑 3 곱하기 요거랑 둔 거야.
네. 저게 뭐예요? 아, B예요, 저게 설마? 아, 베타, 아니, 네.
어디가? 이거? 베타.
아, 저 가로인 줄 알고 저게 뭐지 해서.
아, 베타, 베타. 베타. 자, 아무튼 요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저기서 알파 n제곱을 갖다 양변에 곱할 거야. 그래가지고 알파 n제곱을 갖다 얘한테 곱했어요. 그럼 지수 법칙, 지수의 합이 되겠지. 그래가지고 알파 n 플러스 2, 그리고 요게 여기도 곱해진다. 그럼 알파 하나 있었으니까 n 플러스 얼마? 1제곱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2 알파 n제곱은 0이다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내가 지금 표현하고 싶은 알파 n 플러스 2제곱이랑 더하기 3 알파 n 플러스 1제곱 있지? 얘가 딱 여기 있잖아. 그치? 그럼 걔는 뭔지가 궁금해야지. 그래가지고 얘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이항을 합니다. 요렇게.
3 어디 갔어요?
아, 이거 곱합니다. 자, 그래서 내가 내고 싶은 결론은 이거야. 얘를 하나로 2의 알파 n제곱이다 라고 쓰고 싶은 거야.
자, 기다릴게. 소화시켜봐요. 모르겠는 거 얘기하고.
네, 죄송한데 네 번째 거 보느라 저거 못했어요.
아니야. 응. 오케이. 여기까지 괜찮은 거지? 아, 그럼 다 여기부터 할게. 알파끼리 둔 거야, 지금. 왜 그랬냐면 알파가 얼마인지 아까 내가 계산하지 말라 했던 거 기억나? 뭐 해서 쓸 거라서 그냥? 대입해서 쓸 거라서. 그래서 대입해서 쓰게 되면 요런 식이 나타나. 알파 제곱 플러스 3알파 마이너스 2. 알파끼리만 있는 요식. 요식이랑 되게 요거랑 되게 비슷해 보이잖아. 알파 n제곱 n 플러스 2제곱, 그지? 그죠, 그죠? 지수는 1 차이 나면서, 지수 1 차이 나면서 얘는 계수 1이고 얘는 계수 3, 얘 계수 1이고 얘 계수 3, 그지? 그래서 요 모양을 표현을 해야 되는 거니까 얘로 얘를 만드는 거야. 어떻게? 알파 n제곱을 곱해가지고.
음.
그러면은 이제 제곱이었던 애한테 알파 n제곱 추가되면서 n 플러스 2제곱 되는 거고, 얘도 n 플러스 1제곱 되는 거고, 얘는 알파 n제곱 붙는 거야.
음.
근데 이 알파 n제곱 붙은 거는 우변으로 넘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요 친구는 요걸로 표현이 되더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도 마찬가지겠지 얘들아? 그치? 그래가지고 더하기 얼마? 2 베타의 n제곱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고 얘네를 얘들아 이제 2로 묶어버리면 알파의 n제곱 더하기 베타의 n제곱이 되는데 어디서 봤네요 이거? 그쵸? 따라서 얘는 우리가 구하는 건 2fn이었다.
아, 왜 WS네요. 진짜.
나쁜 사람이야?
네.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연습해. 연습해. 나 학교 시험으로 나온 거 딱 한 번 봤어. 딱 한 번.
와, 어디에서요?
목동 쪽이었어요. 월촌이었나? 딱 한 번 봤어. 이게 한 번 익숙해지면 별게 안 어려워. 맨날 얘는 루틴이 정해져 있어서 이런 식으로.
쌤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네.
몇 도인데? 24도인데? 추워?
네. 손목이 뻑뻑해졌어요.
손이 굳었어?
네.
괜찮아졌어?
어. <laughs>
다 나 어이없어? <laughs> 네, 이렇게 나. 오케이.
한번 혼자 해보세요. 식 조작 잘 안되면 또 물어보시고. 자, 904로 갑시다. 요거까지 하고 쉴게요. 자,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6은 2x 플러스 5의 한 근을 x는 알파라고 한대요. 얘들아, 는 하고서 한쪽으로 몰아넣으랬지, 그지? 는 0꼴부터 만들었어야 돼요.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1이라고 하셨어야 돼. 한쪽으로 몰아두세요. 자, 여기서 근이 알파라 했으니까 대입할 수가 있을 것이고.
쌤, 알았어요.
네. 질문인 사람 있어서 할게요.
저요.
알파로 양변 나누면 이렇게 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많이 해봤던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응? 이해 안 되는 거 있어요? 요걸 왜 만들어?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건 또 분모에 알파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양변을 알파로 나눈 겁니다. 자, 아무튼 거기까지가 됐으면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제곱분의 1 따로 마이너스 2로 묶어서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1 따로 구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구해야 되는 거 순서 바꿔놓은 거야. 순서 바꿔놓은 거. 가운데 있는 마이너스 2알파랑 마이너스 알파분의 2는 마이너스 2로 묶어가지고 한 번에 쓴 거고요. 그럼 사실 여기 대입할 수 있죠. 얘는 요거를 뭐 한 다음에 얼마를 뺀 거?
저도요.
2 뺀 거지.
2.
그치? 그러면 9 빼기 2니까 얘 7이고 얘 마이너스 6이네요. 정답이 금방 나올 겁니다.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뒤에 908, 909부터는 다음 시간에 합시다. 나중에 10분 쉬었다가 2-2 합시다.